위드
미니. 네, 안녕하세요. 위드미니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미니 삼성전시장 오현석 과장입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단체로 촬영하게 된 게 굉장히 오랜만이죠. 아닌가요, 조 과장님?
맞습니다.
저희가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찍고 있는데 여기 저희 배경도 정말 달라지지 않았나요? 네. 네. 저희 위드미니 어, 자주 보시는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자, 드디어 저희가 삼 개월간의 대공사를 끝내고 정말 멋있게 으리으리하게 대한민국 최고의 전시장을 만들었습니다. 자, 정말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야 되고요. 제 뒤로 계속 좋은 소식과 특별한 혜택 준비 많이 했으니까 집중하셔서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저희 이제 또 새로운 전시장에서 함께할 또 우리 새로운 직원들이 있죠. 네, 새로운 직원들이 있어서 또 한번 잠깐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우리 민용주임부터.
안녕하십니까. 삼성전시장의 손민용 주임입니다. 항상 기분 좋은 혜택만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분 좋은 혜택.
안녕하십니까. 삼성전시장 미니 챔피언 장민주임입니다. 열정으로 상담해드릴 테니 많은 기대 바라겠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미니 배우 방해찬입니다. 어, 고객님의 합리적인 선택을 구매까지 이끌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제가 찾아왔습니다. 네, 저는 미니 삼성전시장 조동환 과장입니다.
아, 전시장 너무 좋아졌죠?
전시장 너무 많이 좋아졌고, 일단 삼 층으로 올라오니까 이 키 큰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키가 크면 공기가 다르다고 하잖아요. 그 공기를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분들도 꼭 오셔서 이 공기를 한번 같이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시승차 안내를 드릴 건데, 저희가 십이일 날 시승 행사를 하고 있거든요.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 이틀 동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뭐냐, 시승차 총 열세 대를 준비했습니다. 없는 차 빼고 다 있어요. 일단 쓰리 도어부터 안내를 드리면 쓰리 도어 에센셜, 클래식, 페이버드 이 세 가지 등급 전부 다 보유하고 있고요.
전기차 있나요?
전기차 이번에 나왔죠. 네, 전기차 요즘에 할인율이 무려 십이 퍼센트 들어가거든요. 십이 퍼센트 들어가는데, 그래서 제가 시승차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시승해보시고 차량 구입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파이브 도어 같은 경우에도 없는 차 빼고 다 있습니다. 일단 파이브 도어는 페이버드 등급으로 가지고 있는데, 혹시 클래식이나 에센셜을 보시더라도 쓰리 도어 차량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일단 최고 등급 사양으로 준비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 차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컨버터블. 요즘에 이제 오픈의 계절이죠. 사실 이 날씨에 오픈하긴 힘듭니다. 대신에 저녁에 오픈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제가 컨버터블도 페이버드 제이씨더블유 등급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에이스맨, 없는 차 빼고 다 있어요. 이것도 페이버드 등급으로 두 대나 준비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컨트리맨. 네, 컨트리맨도 이제 전기차랑 이제 내연기관 두 가지가 있는데, 내연기관도 지금 클래식, 페이버드, 제이씨더블유 전 등급이 다 있고요. 그리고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또 이제 최고의 전시장이잖아요. 그래서 제이씨더블유로 준비해놨습니다. 그래서 총 열세 대를 준비해놨고 컬러별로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웬만한 컬러는 저희 전시장에 오시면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오셔서 꼭 시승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미니 이서영 이서영 주임입니다. 이번 칠월 십이일 토요일 시승행사 테마는 제가 쓰리도어 라인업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번에 electric 쓰리도어가 출시되면서 많은 분들이 일 년 가까이 기다려주셨던 차량들을 직접 시승까지 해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테마를 준비해봤는데, 전시차 라인업으로는 내연기관과 electric 모델을 모두 한 곳에서 보시고 비교까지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laughs> 쓰리도어 내연기관으로는 쓰리도어 에센셜 칠리 레드, 쓰리도어 클래식 trim의 아이시 선샤인 블루, 쓰리도어 페이버드 trim의 오션 웨이브 그린, 그리고 고성능 모델이죠. 제이씨더블유 라인의 이제 미드나잇 블랙 컬러까지 준비를 했고요. 다음으로 이제 electric 쓰리도어 같은 경우에는 클래식 모델의 미드나잇 블랙, 페이버드 trim의 나누크 화이트, 그리고 electric 쓰리도어도 제이씨더블유 모델을 같이 준비를 했는데요. electric 쓰리도어 제이씨더블유는 제이씨더블유 전용 컬러이죠. 레전드 그레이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전 라인업에 최대한 다양한 컬러를 준비를 해놓았으니까요. 오셔서 내연기관과 electric도 같이 보시고 다양한 컬러도 같이 비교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미니 김은지 팀장입니다. <laughs> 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네, 이번에도 정말 알찬 혜택 준비했으니까요. 딱 삼 분만 집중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이번 시승 행사 같은 경우에는 칠월 십이일, 십삼일, 네, 토요일 양일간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혜택 준비했으니까 꼭 이번 영상 참고해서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첫 번째는 바로 방문 이벤트입니다. 바로 제 앞에 있는 여기 정말 네, 귀여운 한정판 굿즈 미니 컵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 여기 아래 링크로 상담 신청하시고 방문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제, 어, 한정판 미니 컵 같이 증정해드리니까요. 꼭 같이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구매 이벤트입니다. 여기 또 제 앞에 있는 네, 이런 네, 어, 정말 색감 이쁜 네, 한정판 <laughs> 한정판 트롤리백, 오십만 원 한정판 트롤리백과 그리고 또 오십만 원 상당의 골프백, 미니 정품 골프백 같이 준비했으니까요. 선착순으로 준비했으니까 이번에, 어, 삼성 전시장 오셔서 다양한 차량 시승해 보시고 계약하신 분들을 상품들 같이 준비했으니까요. 네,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구독자 이벤트입니다. 이번 영상에 또 댓글 남겨주시면은 다음 달 영상에서 여기 손선풍기, 네, 손선풍기 삼십 개, 네, 딱 삼십 개 준비했으니까요. 네, 삼십 분 빠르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는 코오롱모터스 미니 삼성 전시장만의 단독 프로모션입니다. 어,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네, 이번에도 스미스 레더 한정판 네, 키 케이스 키링 준비했는데요. 네, 꼭 코오롱모터스 마케팅 캠페인으로 신청해 주셔야 받으실 수 있는 점 꼭 참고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는 미니 패밀리 멤버십 혜택입니다. 어, 이번 달에 미니쿠퍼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롯데리조트, 속초 부여, 김해에서 이용 가능한 회원권 같이 준비해드리고 있는데요. 올해 연말까지 이용 가능하시고 가입비, 연회비 모두 면제 조건이니까요. 꼭 네, 특별가로 이렇게 어, 온 가족분들과 하계 휴가 즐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찾아가는 서비스인데요. 오직 전국에서 유일하게 미니 코오롱모터스 본사만의 단독 혜택이죠. 코오롱모터스 삼성 전시장에서 미니 신차 구입하신 분들은 수도권 한정으로 인천, 서울, 경기도까지는 네, 찾아가는 출장 서비스가 있습니다. 간단한 경정비는 차량 폐차하실 때까지 전문가 통해서 케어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요. 꼭 삼성 전시장에서 구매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니지수 최지수입니다. 네, 저 오늘 인사는 우리 옆에 있는 미니지니 김진희 대리님 따라 해봤고요. 제가 칠월 프로모션 빠르게 안내 드릴 테니까 딱 일 분만 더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십육 개월, 그다음 선납금 삼십 퍼센트 기준으로 해서 무이자부터 사 점 구구 저금리 프로모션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차종별로 상의하니까 고객님 문의를 주시면은 빠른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이자와 더불어 월 납입금 십만 원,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원이 됩니다. 이것까지 같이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운용 리스, 그 다음에 렌트 프로모션은 일단 이자 지원금이 들어가 있어서 낮은 금리, 그 다음에 잠깐은 또 높여서 낮은 월납입금을 또 제공해드릴 수가 있고요. 리스 같은 경우는 월 십만 원씩 육 개월, 총 육십만 원이 월납입금 지원이 되고, 여기서 추가로 모바일 주유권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 리스 렌트 고민 중이신 분들은 꼭 문의 주셔가지고 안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리스 렌트 이 프로모션은 내연기관 한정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전기차 리스 같은 경우는 풀 케어 서비스, 신차처럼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는 풀 케어 서비스가 무려 삼 년 동안 지원이 됩니다. 이게 금액으로 따지면 되게 상당한 금액인데 오랫동안 깨끗하게 잘 타실 수 있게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재구매, 지금 BMW 미니를 타고 계신 분, 또 미니를 보유하셨던 분이라고 하면은 최대 삼 퍼센트까지 추가 할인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 미니 밴티지 코인, 미니 전차종 구입하시면은 밴티지 코인 현금처럼 쓸 수 있는 십만 원이 증정이 됩니다. 다양한 주유권이라던가 그 다음에 순정 액세서리 다양하게 쓸 수 있는 십만 코인이 지급되니 이것까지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니지니 김진입니다. 저희 이번에 독일 최신 컨셉의 인테리어로 리뉴얼된 저희 삼성 전시장에 오시면요, 정말 다양한 색상의 전시차와 또 여러 종류의 시승차가 있기 때문에 늘 고객님들께서 오시면은 저희 전시장에서 다양한 차량 색상 볼 수 있는 거에 대해서 큰 만족 주셨거든요. 드디어 리뉴얼 됐으니까요, 전시장에 오셔서 편하게 시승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번에 최신 인테리어가 접목되면서 미니 액세서리들도 다 전시가 되어 있고요. 거의 천만 원가량의 액세서리가 전시될 예정입니다. 아마 시승 행사 때 오시면은 다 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오셔서 미니 액세서리도 전부 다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요즘 그 미니쿠퍼 차량 구매하시면서 다양한 채널을 확인하시는데 이 공식 딜러사가 아닌 다른 곳에서 구매하셔서 금융사고나 문제가 있는 사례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고객님들께서는 당연히 차량만 보시고 문의를 주시겠지만 제일 주의하셔야 될 점은 공식 딜러사, 그리고 공식 딜러한테 차량을 구매하셔야지만 다양한 혜택이랑 정확한 정보, 그리고 금융 문제 없이 차량을 출고할 수 있고요. 저희 삼성 전시장에는 오랜 경력이 많은 직원들을 보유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보다 믿고 차량을 구입하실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국내 저희 위드미니 채널 자체가 고객님들을 위해서 다양한 혜택들을 많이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정말 하단에 댓글만 다셔도 미니 굿즈들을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번거로우시더라도 이 댓글 하나만 달아주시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이거 다 받아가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댓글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아, 정말 앞서 얘기 드렸듯이 대한민국 유일무이 최고의 전시장으로 저희가 태어났습니다. 정말 저희가 오랜 시간 준비했으니까 이번 주 토요일 그리고 일요일 많은 방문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미니!
미니!